2015년 9월 14일 사촌동생 두남씨 등에 업혀서 꿈에도 그리던 italia capri 섬에 왔습니다. 여러분은 여행을 왜 갑니까?
이런 거 하나 딱 보려고 오는 거다 이거. 네.
capri 섬에 가게 되면 무엇을 제일 먼저 하고 싶으신가요? 구닥다리 1인용 로프웨이를 타고 capri 섬의 꼭대기 중에 꼭대기 몬테솔라로 전망대에 올라가서 가슴이 뻥 뚫리는 풍경 앞에 서면 10년 묵은 변비가 쑥 내려가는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날씨가 좋아야겠지요. 구름이 끼면 눈에 뵈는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capri 마을로 내려가서 1유로를 내고 아우구스토 가든이란 곳에 들어가면 또다시 편안하게 앉아서 아찔한 절벽 풍경을 감상하면서 이거 정말 이 섬은 자살하기 딱 좋은 곳이 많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 황제 형이 아닌 아우구스투스가 여름 별장을 지어놓고 해마다 이곳에 와서 올 때마다 들렸다는 곳이 바로 이곳 푸른 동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일종의 여행 사기입니다. 일단 줄을 서서 한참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릴 때 이미 이게 아닌데 싶지만 그렇다고 또 구경을 안 하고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사기꾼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미 되돌이키지 못하는 심리와 같습니다.
너무한 거다 이거. 예.
Hello.
예?
Stai si puttana, che stai Ok, come on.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야, 바닥이 축축한데 이거 다.
Dopo quando andiamo
거의 짐짝 취급을 당하면서 배에 올라타서 물결이 출렁이는 가운데 들어가 보시면 과연 황제가 이따위 풍경에 감동을 해서 해마다 이거 구경하러 왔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뭐 말 안 해도 잘 아실 것입니다. 푸른 동굴의 진가는 햇빛이 굴절 반사되어서 동굴 천장에 환하게 아지랑이가 피는 것을 보기 위함인데 아마 이걸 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내셔널 지오그래픽 다큐멘터리 capri 섬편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촌동생 두남씨 덕분에 카프리섬에서 1박을 한 탱자가 가장 인상 깊었던 여행의 추억은 무엇이었을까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스트리아 할슈타트 브라우하우스 호텔과 함께 탱자의 여행 인생 중 가장 멋진 전망을 경험했던 아나카프리의 산미켈레 호텔 특실 옥탑방 뷰였습니다.
전망이 없는 호텔에 묵게 되시면 아침 일찍 호텔을 나와서 저녁 늦게까지 놀다가 호텔에서는 잠만 자야 합니다. 반대로 전망이 좋은 숙소에 묵게 되시면 천천히 일어나서 아침 풍경을 즐기고 또 일찌감치 관광을 마치고 저녁 해지기 전에 들어와서 호텔방 테라스에서 멋진 전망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호텔에 머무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 됩니다. 참고로 산미켈레 호텔은 카프리섬의 가장 높은 마을 아나카프리에 위치하고 있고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별장으로 알려진 하룻밤 200만원짜리 아우구스투스 호텔보다 더 위에 있습니다. 전망이 좋지 않을 수가 없지요. 하지만 물 좋고 바람 좋고 정자 좋은 곳 없다는 속담처럼 이 호텔도 식당 맛없기로 소문나 있습니다. 그 맛없는 식당에서 탱자는 식사를 했습니다. 동양인들이 백인 문화권을 여행할 때 겪게 되는 그런 사연이 있었지요. 하지만 식당 전망 또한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런 그림을 그리라면 다시는 그리지 못할 수도 있는 탱자의 나름 혼이 깃들어 있는 카프리섬 그림과 동영상, 사진 감상하시고 판초와 탱자의 죽기 전에 가야 할 50곳 31번째 이탈리아 카프리섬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32번째 이야기는 2014년과 2019년 두 번 여행을 했던 캄보디아 여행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